너무 오래 쉬어가지고, 어우,
아, 뛰, 뛰는 거라도 해야 되는데 뛰는 게 안 되니까.
어우, 이 정도인지, 이 정도, 이 정도인지 몰랐어요. <laughs>
아유, 뛰, 뜀박질만 돼도 그래도 그런데 뜀박질이 안 되네. 아이,
트리플 아니야? 아,
아,
이제 매주 나오는 거예요?
무릎만 안 아프면 나올 텐데, 예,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
아,
그래서 빨리 못 뛰고 방향 전환도 빨리 못 하고
그래요. 아유,
못 하겠더라고요.
나도 무급병신이라.
그죠, 그죠. 아, 뭔가 팍팍팍 이거를 하나도 못 하니까 뛰어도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뛰어도 최, 최고 공략이니까.
<laughs>
와우. 와우.
어, 야,
까비, 까비! Good 패스! 나이스!
아, 너무
아, 오메.
어, 알았어. 아, 됐어. 아, 미들 좋으신 분이 여기 두 명이나 있으니까.
그 블랙이에요?
나이스.
근데 레드가 골밑이 강하니까 힘도 좋고.
그러네.
네.
우리는 저기,
움직여야 돼요. <laughs>
저기, 어우, 기옥씨가 너무
어우, 완전 고, 고급.
우리 팀의 김민재. <laughs> 오케이.
<laughs>
야, 어제 축구 봤어요?
아, 안 봤죠.
안 봤어요?
아, 보셨어요?
아니, 보고 잤어.
와, 대단하시네. 재밌었어요?
아무래도 이겼으니까.
아, 마지막 팔십구 분인가? 아, 구십구 분인가? 그때 였다고.
구십구 분.
예. 뭘로 넣은 거야? 헤딩골로 넣은 거예요?
네, 조규성 헤딩골.
헤딩으로? 그래서
그 전에도 헤딩이 골대 맞아가지고 조규성이 그거 아 너무 안타까워하고 있었는데 마무리 해줘가지고.
예. 그렇게 욕먹던 두 명이 이제 나왔다고.
<laughs>
그래서 그때 또 작년에
괜찮아.
누구야?
아니, 보고 잔 보람이 있었어.
<laughs> 하나는 끝나면 네 시 이렇게 이렇게 된 거 아니야?
아니요, 네 시, 네 시 좀 넘어서 끝났어.
예. 아.
<laughs> 다행히 이제 와이프랑 제가 회사원이 아니라서.
아, 그러면 좀 늦게 출근했겠네.
그래도 낫죠, 회사원 아니니까.
아,
직장, 직장인이었으면, 어. 오늘 일본 하지 않나?
아, 오늘 일본일 거예요. 예, 일본이고.
바레, 바레인 응원해야 되는데.
우리나라
오!
일본이랑 결승 만나면 재밌지 않을까요?
<laughs>
일본이 근데 너무 잘한다고 하던데 옛날 전력으로는. 이번에는 못해도.
어.
아, 빨강이 골밑이 강해.
어우, 창기 씨. 아이. 아우, 까비.
Good shot, good shot!
아이. 아, 잘한다, 창기.
아, 잘 뛰네.
오, 야.
와, 선영이 찍히는 거 오랜만에 보네.
애넌!
나이스 샷! 아우, 터프하네. 어.
결혼 생활을 할만해?
결혼 생활이요? 즐겁죠. 즐, 즐거운데 <laughs> 가끔 힘들어요. 가끔. 응. 가끔 이해가 서로 안 될 때.
<laughs> 연애 얼마나 했어요?
아무리 연애 일 년 반 정도? 네, 하고 결혼했어요.
적당히 하셨네.
네, 결혼까지 일 년 반이었어요. 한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지나서 결혼 생각하고, 네, 결혼 준비 팔 개월 하고. 네. 애초에 나이가 있으니까 늦, 늦게 결혼하니까.
사 번? 윤호엽 씨가 몇 년생이에요?
저 팔십육, 빠른 팔십육인데 여기서는 팔십오로 취급받아요. <laughs> 아유, 그거 꼬였더라고요, 뭔가. 왕중이랑 친구니까 이게 지석이 형님도 빠르니까 빠른 인정하기로 했다고. 알아서 정리하라고.
아, 아우, 아우. 아우, 쉬운 거 놓고. 안 돼! 아이고!
나이스 샷!
여기! 시간 많아!
화이팅, 화이팅!
시간 많아! 야, 리드 장난 아니다.
아우.
와. 이게, 블락, 블락. 아, 스로. 오케이. 맞다. 까비. 나이스 패스.
나이스 샷!
야.
아, 창기 형 언제 저, 저기 갔을 때, 창기 형.
오.
아우, 저 위에부터 압박을 하냐.
나이스 패스. 와, 다 왔다. 한 골 차. 그렇지.
나이스 샷!
아이고, 까비.
뛴다. 아우, 가벼워.
오케이. 아우. 아, 아깝다. 뭐 이렇게 게임 터진 것처럼 벌어지지? 시간 많은데?
근데 점차 차이 없지 않아요?
어.
블랙이 첫 경기라서 괜찮을 텐데, 차이. 쉬어가지고.
아우, 까비.
나이스, 나이스!
아, 아까 다 잡았었는데.
일 분 삼십 초! 네, 나이스 리! 아.
아이.
<laughs> 삼 점!
나이스.
사십 초!
야, 높긴 높다. 아이.
시작!